자, 삼치 조림을 해볼게요. 삼, 조림 요리에는 무의 흰 부분을 씁니다. 그러니까 흰 부분을, 무를 좀 크게 썰어줄게요. 무가 이거 해놓 덜어 넣어놓으면 맛있거든요. 졸여놓으면 우리 모친은 무만 드셔요. 큼직큼직하게 썰어줄게요. 무가 좀 큼직큼직해야 맛있어요. 삼치가 두께 있게 삼치 크기만큼 크게 썰어줄게요. 자, 후라이팬에다가, 저 그릇에다가 냄비에다가 물을 팔백을 부어요. 그 여기다가 다시마 있잖아요. 요새는 이렇게 절단 다시마 조그맣게 팔아요. 요거 둘, 넷, 다섯 조각 넣고요. 일단 요거를 그 저 무시 아까 있잖아요. 무, 무를 넣고요. 이걸 한번 삶아 줄게요. 무는 천천히 익기 때문에 일단 한번 요 무를 삶아야 돼요. 자, 삶는 동안 감자는, 감자도 큼직큼직하게 썰어줍니다. 이 바닥에 깔 거라 좀 커야 돼요. 너무 잘게 썰면 무가 뽀사지거든요. 그래서 나중에 흩어져 버려요. 이게 또 우리 아들은 이렇게 이거 저 무, 저 감자를 좋아하고 우리 모시는 또 무를 좋아하거든요. 이게 무를 많이 넣고 감자도 많이 넣고 그래서 조림을 할게요. 양파는 한 개 준비합니다. 그냥 굵직굵직하게 썰으면 돼요. 양파도 너무 굵게 썰지 말고 위에 얹을 거라 이렇게 준비하면 돼요. 자, 요래 끓기 시작했죠? 끓고 오 분만 있다가 다시마를 싹 건질 거예요. 그리고 십 분을 더 무를 삶습니다. 그때는 중간 약불로 내려서 무를 삶을게요. 자, 무가 익는 동안 양념을 해볼게요. 고추장이에요. 고추장 두 숟가락이에요. 밥 숟가락으로 두 숟가락 택이에요. 그래서 마늘을 한 개, 가득 한 개 반 넣을게요. 그리고 여기에 진간장 한 두 숟가락인 거 아시죠? 요거 국간장 한 개, 두 개 들어갑니다. 자, 고춧가루 한 스푼 넣을게요. 설탕 한 스푼 넣을게요. 두 숟가락이에요. 자, 여기다 미림 세 개 들어갑니다. 세 숟가락 들어갑니다.
아, 후춧가루 밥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정도 넣을게요. 깎아서 한 숟가락이에요. 마지막에 생강가루 넣은 거 보셨죠? 요거 깔치, 요거 조림 요거를 양념장을 섞어 줄게요. 대파는 두 뿌리 준비하세요. 자, 아까 무 삶아 놓은 거 있죠? 거기 여기 얹었어요. 이거 무, 아까 다시마하고 삶아 놓은 물인데 이건 버리면 안 됩니다. 요거는 좀 이따가 이 물로 사용할 거라서 그냥 버리지 말고 그대로 놔두세요. 여기다가 아까 무, 저기 무 넣고 여기 저 아까 저기 있잖아, 저거 저 감자 있죠? 썰어 놓은 큼직큼직하게 썰어 놓은 거 있죠? 요거를 얹을게. 무를 바닥에 까는 감자를 바닥에 깔면 타요. 잘 붙어요. 눌어 붙어요. 하고 양파를 한 개 준비한 건 절반만 조금만 여기 뿌려 줄게요. 자, 아까 삼치 손질해 놓은 거 있죠? 구이하고 남은 거. 저는 머리 부분 요게 좀 들어가야 맛있어요. 머리 안 버립니다. 자, 삼치 이렇게 이렇게 놔줄게요. 자, 요 위에다가 양념장을 일 차로 한번 흩힙니다. 고기 위에 한번 흩이고 대파, 대파 두 뿌리 준비했죠? 한번 여기다 고기 위에다가 여기다 올리고 나머지 양념장을 다시 위에 얹어줍니다. 그리고 아까 그 끓여놓은 물 있죠? 그거를 여기다 붓습니다. 그리고 여기서 졸여줄게요. 양, 야채에서 물이 또 나오기 때문에 어, 조림 물은 많이 안 잡습니다. 자, 불에 얹었어요. 이때 아까 나머지 양파 있잖아요. 그거를 우, 위에 쪽에 이렇게 얹어줄게요. 이렇게 얹어서 중불에서 조리, 졸이겠습니다. 중불에서. 자, 짜글짜글 잘 끓죠? 중간중간에 이렇게 양념을 이렇게 한 번씩 흩어주세요. 얹어주세요. 그리고 얘가 물이 좀 많이 생겼죠? 삼분의 일이 될 때까지 졸여줄게요. 요렇게 하고 뚜껑 덮어 약불로 낮추시고 졸이세요. 자, 삼치조림이 이렇게 맛있게 졸여지고 있습니다. 얼추 이제 다 졸여가요. 물이 한 절반 정도 줄었어요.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하세요.